심근경색 어떤 병인가요?
예, 일단 우리가 아까 얘기하는 그 관상동맥 그 질환이라 그러면 심근경색하고 협심증이 있습니다.
협심증, 심근경색.
그 예를 들기 위해서 다 같이 한번 손을 한번 들어줘 보시겠어요? 이게 손이 심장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게 꿈틀꿈틀 움직입니다. 그죠? 근데 우리가 <laughs> 예, 자, 우리가 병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왼손으로 여기 팔목을 이렇게 잡아서 피가 좀 안 통하게 하면 되죠.
지금 열심히 뛰고 있어요.
자, 이 상태에서 손을 좀 많이 움직여 보십시오. 이렇게 움직이면 손이 아까보다 하얘지잖아요.
네.
예, 예, 창백해지죠.
창백해졌어요. 네.
이거 우리가 손 놓을 때 가끔가다 찌릿찌릿하기도 하고 어렸을 때 왜 그런 놀이 있잖아요.
네. 전기놀이.
그렇죠.
전기놀이.
<laughs> 뭐 그런 겁니다.
전기 오르게 해줄까 하잖아요.
예, 예. 자, 이런 피 공급이 안 돼서 느끼는 증상을 우리가 협심증이라고 그러는 겁니다.
어.
벌써 지금 손이 불편해요.
힘들어.
예, 예,
아파. 어.
아프고 힘들어요.
예.
근데 심장이 이렇게 아프다고 생각하면 불편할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게 조금 더 진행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
계속 있으면요?
더 계속 이거 더 아주 팔을 꽉 붙잡고 계속하면
난리 날 것 같은데요?
그냥
너무 저리고.
난리 나죠.
예.
난리 나고 실제로는 지금 이 하얬던 손이요, 까매질 거예요.
예. 어 뭐.
까매질 거예요. 피 공급이 계속 안 되면. 한마디로 하면 괴사가 일어나는 거죠.
어.
그래서 심장 근육에 괴사가 일어나는 거를 우리가 심근경색이라고 그럽니다. 예.
그러면 어떻게 보면 협심증보다도 더 발달된, 진행된 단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진행된 병이 바로 심근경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